경북대병원의 제이 병원, 칠곡 경북대병원이 이천십일 년 개원했다. 개원을 위한 채용 공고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지원했다. 학교를 갓 졸업한 신규부터 타 병원의 경력자, 심지어 서울, 충남, 부산 등에서 몰려온 사람들. 경북대병원의 근무 조건이 다른 병원보다 좋다는 소문을 듣고 온 경우가 많았다. 대구 지역 보건계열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직장 일 순위가 바로 경북대병원이기도 하다. 경북대병원 직원들의 근무 조건이 대구 지역의 타 병원보다 좋은 이유는 국립대병원이라는 장점도 있지만 끊임없이 좀 더 나은 근로조건을 위해 열심히 투쟁한 노동조합과 조합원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경북대병원 조합원이 이렇게 많은 파업투쟁을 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천구백팔십팔 년 노동조합 설립부터 지금까지 이십 년이 넘는 역사 속에서 당당히 노동자의 권익을 지키고 있는 경북대병원 조합원들을 지금부터 만나보자. 노동자도 인간이다. 인간답게 살아보자. 천구백팔십칠 년 노동자 대투쟁과 민주화 바람을 타고 노동조합 숫자는 급격히 증가했다. 경북대병원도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이십오일 임시직 노동자 사십여 명이 노동조합을 설립하게 된다. 당시 병원 직원의 신분은 공무원이 다수였다. 그래서 노동조합 설립 주체는 공무원이 아닌 임시직 노동자들이었다.
이미 그 전국적으로 노동조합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었고 또 대구에도 영대병원에서 이미 노조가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워낙 좀 분위기가 좋았기 때문에 뭐 해고나 이런 거는 상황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사측도 워낙 갑자기 노동조합이 생기는 바람에 별 대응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노동조합은 설립 직후 곧바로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경북대병원 역사상 첫 파업 투쟁에 돌입했다.
조합원들은 올림픽 개최국이 임금 십이만 원이 웬 말이냐는 구호를 내걸고 병원 안에서 육 일간 농성을 전개했다. 당시 노동자들의 근로조건은 최악이었다.
거의 열두 시간, 스물네 시간 근무를 함에도 불구하고 뭐 시간의 수당은 아예 없었고, 오로지 이제 일당 곱하기 일수 이렇게가 한 달 급여를 받았고요. 일당은 거의 뭐 사천 원씩밖에 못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차, 월차, 생유 아예 없었고, 뭐 없었다기보다는 있었는데 국가에서 떼어먹은 거죠. 결국 나중에
파업투쟁 후 일 급 사천 원이던 임금이 오십 퍼센트 인상돼 육천 원이 됐다. 그 후에도 조합원들은 법으로 보장된 연월차 수당 지급을 요구했고 소송에서 이겨 그간 밀린 수당을 받아냈다. 노동자들에게 노동조합이 필요하다는 것을 최초로 각인시킨 사례였다.
노동조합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단결하고 투쟁하면 우리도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파업투쟁 이후에 같이 일하는 동료들끼리 동료의식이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병원이 법인으로 바뀌면서 그동안 공무원 신분이던 경북대병원 직원들이 대거 노동조합에 가입했다. 설립 당시 사십 명이던 조합원이 사백 명으로 대폭 늘어나게 된다. 경북대병원 전체 노동자를 대표하는 명실상부한 노동조합이 된 것이다. 노동조합의 힘이 커지면서 임금도 크게 오르고 노동법에서 보장한 대로 생리휴가를 하게 됐다. 한 달밖에 되지 않던 분만휴가도 두 달로 늘어났다. 무엇보다도 노조 가입 후 가장 좋아진 것은 관리자가 은행 심부름이나 사적인 심부름을 시키는 일이 없어진 것이었다. 조합원들은 병원의 눈치를 보지 않고 노동조합으로 뭉쳐 노동자의 권리를 하나씩 찾아가기 시작했다.
본회의장의 시계가 다섯 시 오십팔 분에서 막 오십구 분으로 바뀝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 새벽 여섯 시 김영삼 정부와 한나라당 전신인 신한국당은 정리해고와 근로자 파견제 도입을 골자로 한 노동법을 날치기 통과시켰다.
노동법 개혁안을 기습 날치기 통과시킨 반민주적 국거에 대항 이십육 일 오전부터 산하 전 단위노조에서 즉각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한다.
노동자들을 마음대로 정리해고하고 그 자리를 비정규직으로 채워넣겠다는 음모였다.
충격적인 날치기 소식에 전국의 노동자들은 분노했다. 노동자들은 민주노총의 총파업 선언에 맞춰 일제히 총파업에 돌입했다. 대구에서는 병원 사업장으로는 유일하게 경북대병원 조합원들이 십팔 일간 총파업 투쟁에 참여했다.
예, 정리해고법을 파업으로 막아내자고 조합원들에게 참 말을 그 많이 했지만 설마 파업까지 들어갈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 그런데 새벽에 날치기 통과를 시키니 참 앞이 막막하고 이 파업이 어떻게 가능할까 굉장히 고심을 많이 했는데 또 파업을 그 선언을 하니까 많은 조합원들이 참가를 그 하더라고요. 어, 그건 그만큼 우리의 어떤 요구가 절박한 요구가 조합원들에게 어떤 파업장으로 모이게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손을 놓은 이백여 명의 경북대병원 조합원들은 대구 지역 파업 참가 조합원들과 함께 대구백화점 앞에서, 서문시장, 칠성시장에서 정리해고와 근로자 파견제 철회를 외쳤다.
각종 피켓을 들고 행진을 해서 대백 앞으로 집결하게 됐는데, 그 우리가 도착했을 때 벌써 대백에서 한일극장까지 사람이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대구 지역에서 많이 모였더라고요. 그때는 참 가슴이 벅차오르고 노동악법을 우리가 우리 손으로 바꿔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전국적으로 두 달 넘게 진행된 총파업의 결과 김영삼 정부의 항복을 받아내고 노동법도 부분적으로 손질을 했다. 그러나 정리해고와 비정규직 도입 자체를 막지는 못했다. 그래서 이때부터 지금까지 노동자들은 정리해고와 비정규직 문제를 둘러싸고 사측과 맞서 개별로 각계 전투를 해야만 했다. 노동법 개악 저지 총파업 이후 병원은 대대적인 노동조합 탄압으로 조합원 백오십 명을 탈퇴시켰다. 또 능력급제 인사를 발표하면서 조합원들을 통제하기 시작했다. 한편으론 새로 건립되는 건강검진센터와 응급의료센터에 비정규직을 대거 고용했다. 이때부터 경북대병원의 비정규직이 확대되기 시작한다.
당시 비정규직은 정규직 임금의 오십 퍼센트에 언제 해고될지 모르는 고용 불안에 시달렸다. 정규직이 적용받는 단체 협약도 적용받지 못했다. 정규직이 되기 위해 관리자에게 잘 보이려고 이 눈치 저 눈치를 봐야 하는 신세였다.
뭐 예를 들면 결혼을 해도 휴가가 없어서 자기 연차를 사용해서 갔다 온다든지 아니면 초상이 나도 휴가가 없었습니다. 단협 협상도 전혀 못 받는 상태였죠. 여러 상황이 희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계약직들은 몇 년 계약을 하는데 재계약을 못하면 병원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연말이 되면 그 누구는 재계약 안 된다더라 소문이 돌면서 많이들 힘들어했고,
같이 일하는 후배가 몇 년씩이나 비정규직으로 근무하는 것을 곁에서 지켜본 선배들은 답답하고 또 미안했다. 하지만 신분이 불안한 비정규직 후배에게 노동조합 가입을 선뜻 권할 수도 없었다.
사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비정규직 정규직화라는 요구가 생소했고요. 심지어 파업 십 일차 정도까지 병원 측과 비정규직의 노조가입 대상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교섭을 진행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노동조합은 비정규직을 조합원으로 받아들이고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임단협 최우선 요구로 내걸게 된다. 그러나 병원 측은 정원제를 핑계로 수용 불가만을 주장했다. 결국 삼십사 일간의 길고 완강한 파업이 시작됐다. 파란색 단체복을 입은 정규직, 비정규직 사백 명은 로비를 가득 메우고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목이 터져라 외쳤다. 조합원 중에는 입사한 지 겨우 한 달밖에 안 된 후배도 있었다.
당연히 많이 망설였습니다. 혹시 잘리지는 않을까 하고 걱정도 많이 했지, 했죠. 하지만 그 사람 대우 못 받으면서 언제 잘릴지도 모르게 일하는 것보단 한번 깨고 싶었습니다. 그걸 깨닫는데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기존의 정규직 선배들을 믿고 파업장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기나긴 파업이었지만 힘들지만은 않았다. 조합원 장기자랑은 파업 현장을 노동자들의 축제마당으로 바꿨다. 환자, 보호자들도 즐거워했다.
전국의 노동자들이 연대하고 투쟁기금을 지원해 주었다. 파업이 장기화되자 몇몇 조합원들은 자발적으로 투쟁다방을 만들어 투쟁기금을 모아 노조에 전달하기도 했다.
예쁜 조합원들을 매일매일 볼 수 있었고 많이 볼 수 있었다는 게 좋았고요. 또 가슴을 설레게 했습니다. 그땐 제가 총각이었거든요.
파업 한 달이 다 돼가도록 병원은 비정규직 정규직화 요구를 수용할 기미조차 없었다. 오히려 병원장실 앞 집회를 못하도록 병원의 시설물 보호 요청을 해 경북대병원 역사상 처음으로 전투경찰이 배치되는 일이 벌어졌다.
간부에 대한 고소고발은 결단코 받아들일 수 없으며 우리 간부와 조합원 누구 한 사람이라도 해고가 된다면 우리도 같이 해고를 각오하고 투쟁할 것을.
병원은 또 조합원들을 분열시키기 위해 업무 복귀 명령서를 집으로 보내고 조합원 부모에게 전화하는 등 갖은 방법으로 탄압했다. 그러나 간부들은 삭발투쟁으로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었고 조합원들 또한 간부들을 믿고 일사불란하게 투쟁을 전개했다. 조합원들은 대구시장, 경북대병원 총장을 찾아가 사태 해결을 촉구했고 당시 병원장 집 앞에서도 규탄 집회를 했다. 또 국채보상공원에서 천막농성을 하면서 비정규직의 실상을 시민들에게 알렸다. 기나긴 삼십사 일간의 파업 끝에 조합원들은 승리했다. 육십 명의 비정규직을 단계적으로 정규직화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해고할 수 없도록 고용보장을 약속받았다. 비정규직 처우도 개선하기로 했다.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비정규직 정규직화의 길을 처음으로 연 것이다. 그러나 파업에 참가한 조합원들은 무노동 무임금으로 백만 원, 이백만 원의 임금 손실을 감당해야 했다. 또 병원의 고소고발로 노동조합 지부장, 부지부장이 구속되고 간부 여섯 명이 벌금형을 받았다. 하지만 조합원들의 단결력은 커졌고 파업 이후에도 노동조합은 더욱 강해질 수 있었다.
이천사 년 칠월 일일부터 온전한 주 오 일제 실시를 위해 전국의 병원 노동자들이 총파업을 했다. 경북대병원 조합원들은 산별노조의 방침에 따라 서울에 올라가 십 일 동안 텐트를 치고 파업투쟁을 전개했다. 그 결과 산별교섭에서 주 오 일 근무를 합의하고 투쟁은 종료했다. 하지만 우리 노조는 비정규직, 정규직화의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었으므로 지부 파업에 돌입했다. 병원은 산별 파업이 끝났기 때문에 업무에 복귀하라는 명령서를 조합원들에게 발송했지만 조합원들은 굴하지 않고 지도부 방침에 따라 파업투쟁을 계속했다. 이천 년 비정규직 투쟁은 고용보장과 정규직화 길을 열었을 뿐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문제는 이천사 년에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었다. 오히려 비정규직 숫자는 이천 년에 비해 더 늘어 있었다. 병원 규모가 계속 확대되면서 병원은 필요한 인력들을 계속 비정규직으로 채용했던 것이다. 정규직이 되려면 여전히 기간이 너무 길었고 정규직 임금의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임금을 받아야 했다. 또 정규직과 동일한 단체 협약을 적용받지 못했다. 이천사 년 파업 참가 조합원 삼백 명 중 비정규직은 백삼십 명. 파업은 비정규직들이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다. 마침내 파업 이십사 일차. 비정규직 투쟁은 또다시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낸다. 노동조합은 그 후에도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계속 싸웠다.
이천육 년에는 이 일간의 파업투쟁을 통해서 삼 년이 되면 정규직이 되는 것을 합의했고, 이천칠 년 임단협 투쟁에서는 이 년이 되면 정규직화가 되고, 그리고 일 년차 미만은 임금 팔십 퍼센트 지급하고 이 년차 미만은 임금 구십 퍼센트 지급하는 것을 쟁취해냈습니다.
경북대병원에는 우리의 관심과 투쟁이 미치지 못한 노동자들이 있었다. 청소, 시설, 통신, 중환자실 도우미, 간병 노동자 등 이른바 간접고용 비정규직이라 불리는 노동자들이 그들이다. 이들은 병원에 꼭 필요한 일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십 년 가까이 비정규직 용역 노동자로 일하고 있었다. 이천육 년 노동조합은 이들의 정규직화를 걸고 함께 투쟁했으나 우리들의 인식과 역량 부족으로 투쟁의 성과를 내지 못했다.
그런 와중에 이천칠 년, 십 년 동안 경북대병원에서 일해온 간병노동자에게 병원은 천 원짜리 식사를 못하게 하고 휴게실을 뺏으려고 했다. 이에 항의하는 간병노동자들이 투쟁을 시작했다. 노동조합은 이들과 연대해 석 달을 함께 투쟁했다. 병원에 직접 고용된 비정규직뿐만 아니라 간접 고용된 용역노동자, 특수고용노동자 문제에 대해 노동조합이 문제 해결에 나서기 시작한 것이다.
경북대병원 노동조합과 같이 감히 생각도 못한 투쟁을 해서 식권과 탈의실을 찾았을 때 노동조합의 힘이 이렇게 대단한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희망간병조합원들은 백만 대군을 얻은 것처럼 노동조합에 소속된 것을 자랑으로 여깁니다.
마침내 이천팔 년 경북대병원 노동조합은 늘어가는 용역, 비정규직, 중소병원 노동자들을 외면하면서 우리 노동조합만 살아남을 수 없다는 판단으로 경상병원, 동산병원, 간병노동자와 함께 의료연대 대구지역지부를 꾸려 하나의 노조로 새롭게 출발한다. 이천십 년에는 동산병원 환자식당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다단계 외주화 반대, 고용보장 요구를 내걸고 동산병원과 칠 개월간 전면투쟁을 벌인다. 같은 지부, 같은 조합원으로서 우리도 이들의 투쟁에 결합했다. 동산병원 환자식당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투쟁은 그동안 정규직 노동조합이 포기해왔던 외주화 저지 투쟁에 불을 당겼다. 동산병원 환자식당 비정규직 투쟁이 한창이던 이천십 년 노동조합은 구 일간의 파업투쟁을 전개한다. 병원은 칠곡병원을 건립하면서 환자식당을 삼성 에버랜드와 외주 용역 계약을 체결했다. 또 원무과 창구와 진료보조 파트에도 외주 입찰 공고를 낸다.
외주 용역을 얘기 처음 들었을 때 아, 또다시 간호조무사 직종이 문제가 되겠구나 싶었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노동조합하고 간호조무사들이 함께 뭉치면 잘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노동조합과 조합원들은 다시 파업장으로 모였다. 본원이 아닌 칠곡병원의 외주 용역 문제였고 내 부서가 아닌 영양실, 진료보조의 업무였지만 이렇게 늘어가는 외주 용역 비정규직 문제를 그대로 방관했을 때 그것은 또다시 나의 목을 향해 날아오는 칼이 될 수 있었다.
우리는 열심히 투쟁했고 전 조합원이 하나 되어 비정규직 확산의 심각성을 목청 높이 외쳤다.
막상 구 일간의 파업이 시작을 하면서 다른 직종들은 자기 문제가 아니라 신경을 안 쓸 거라 생각했는데 많은 직종들이 파업을 같이 동참해 주었기 때문에
구 일간의 파업투쟁 끝에 병원은 환자 식당의 직영 전환과 진료 보조의 직접 고용을 약속했다. 하지만 칠곡병원 원무과와 통신, 시설부서는 여전히 용역 직원이고 진료 보조 업무는 직접 고용이긴 하지만 육 개월 임시직 노동자여서 정규직화하지 않으면 이 년 뒤 대량 해고 사태가 벌어질 상황에 와 있다. 침묵하는 노동자는 무시당할 뿐이다는 진리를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 노동조합은 주면 주는 대로, 시키면 시키는 대로 살지 않았다. 그리고 노동조합 투쟁의 중심엔 항상 정의로운 조합원들이 있었다. 간부들을 믿고 따라주고 동료와 후배의 문제를 내 문제로 생각하고 파업으로 인해 월급을 못 받을지언정 함께 투쟁해준 조합원이 있었기에 지금의 경북대병원 노동조합이 있는 것이다.
지금도 많은 애정을 주고 있지만 조금 더 애정을, 노동조합의 애정을 좀 가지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노동조합을 오십, 육십이 되어서도 함께 지키며 당당한 노동자로 현장에서 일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같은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을 위해 함께 힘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합시다. 나의 관심과 참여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파이팅!
아직도 해야 할 일은 많다. 그러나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노동조합은 더 낮은 곳에서 차별받는 노동자들과 함께 싸울 것이다. 그리고 그 길엔 언제나 우리 경북대병원 조합원들이 함께하고 있을 것이다.